어, 마침 너를 찾아가고 있었어. 그 첫 번째 흑뭉치는 구했지? 어서 봐봐.
여기까지 온 김에 우리 같이 보자.
아, 너희 집에서 영화를 같이 보자고? 난 상관없긴 한데. 그래도 우선 한 가지 조건을 들어줘야 해.
걱정하지 마. 난 이상한 일 같은 거 안 해.
잇, 온종일 머릿속으로 무슨 이상한 생각을 하는 거야. 내 조건은 만약 네가 첫 번째 흑뭉치를 다 본 후에 메이플라워 가문의 출세 비법을 배우고 싶다 하더라도 절대 나랑 경쟁하지 않아야 한다는 거야. 우, 우리가 경쟁을 한다면 반드시 선의의 경쟁을 해야 해.
너무 멀리 갔잖아. 난 너랑 경쟁 안 해.
그러면 됐어. 약속 꼭 지켜. 뭐야. 이건 전설적인 발전사라기보단 열정 넘치는 다큐멘터리잖아. 배울 만한 비즈니스 스킬이 하나도 없다고. 근데 결말은 좀 감동적이었어. 보아하니 엔비가 좋아할 스타일이야.
그럼 너는 이 영화 마음에 들어?
마음에 들어. <laughs> 아까 엄청 진지하게 봤는데 정말 오랜만에 집중해서 본 영화 같아. 아마도 이번에 너랑 같이 봐서 그런가 봐. 맞다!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비즈니스 스킬을 배울 만한 영화를 추천해줘. 어때?
문제 없어. 나만 믿어.
역시 니콜의 친구야. 의리 있어. 앞으로도 잘 부탁해.